사실은 우리가 누구나가 일단 정신적인 거를 떠나서 마음, 우리가 항상 마음이라 그러잖아요. 마음을 많이 다치고 사는 게 사실입니다. 그게 현실이고, 그리고 모든 우리는 관계 속에 살잖아요. 다 응아하고 태어나는 그 순간 부모와의 관계, 그 다음에 첫째는 가족과의 관계, 좀 더 성장하면 또 거부들과의 관계, 그리고 또 사회로 나가면 직장인으로서의 관계, 이 관계 속에서 내 마음만큼 상대가 알아주지 못하고 또 내가 마음먹은 만큼 또 그만큼 성취가 되지 않았을 때 누구나 다 상처를 받을 수밖에 없잖아요. 이것에 대한 상처 치료는 결국은 자기 자신한테 있거든요. 누가 준 것이 아니에요, 사실은. 그 관계 속에서 내가 너무 잘하려고 했고 내 기대치가 너무 높았거나 아니면 또 내가 생각하고 내 생각한 게 상대하고 생각이 달랐을 때 차이가 났을 때 거기에서 얻는 거거든요. 결국은 그 상처는 자기 자신이 치료하는 거예요. 어디 가서 말하자면 뭐 이렇게 절에 가서 부처님이 치료해 주는 것도 아니고 스님이 치료해 주는 것도 아니에요. 그렇지만 방법은 줄 수가 있어요. 그 방법이 바로 저는 이 상처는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아끼고 그리고 내가 자비심을 계속 남을 배려하고 날 자비심을 계속 키우는 데서 상처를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것을 서로 자가 치료할 수 있는 정신적인 아스피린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명상이라고 생각합니다. 명상은 말 그대로 그냥 평화로움을 찾는 것 같습니다. 그냥 우리가 흔히 말해서 이 복잡하게 계속 올라오는 생각들을 쉬지 않고 잠깐 멈출 수 있는 시간이 없어요. 우리가 자면서도 꿈을 <laughs> 꾸고, 그래서 이 명상은 정말 짧은 5분, 10분 이 시간 동안 정말 탁 멈춤, 그 상태에서 말하자면 모든 것이 그냥 그 순간에는 다 이렇게 단절되고 멈춤으로 인해서 내가 끌어올랐던 것을 편안하게 가라앉히는, 그걸로 인해서 평온해지고, 뭐 우울증이라든지 지금 현재 사실은 정신적인 병이 사실은 이 상처를 치료할 수 있는 관계 속에서의 부적응이거든요. 이것을 치료하기 위한 거는 상처가 났는 건 몸에 상처가 났을 때는 병원에 가면 됩니다. 정신적인 상처는 어떻게 치료할 거냐는 거죠. 그게 이제 사실은 현재에서는 이게 지금 이제 이슈가 된 거예요. 그동안 먹고 산다고 관심이 없었어요. 그렇지만 현재는 그렇지 않아요.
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 정신적인 우울증, 요즘에 뭐 따지면 더 나아가서 뭐 공황장애 이런 게 따지면은 다 상처로 인한 병으로 지금 진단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저는 말 그대로 멈춰야지만이 내가 판단할 수 있는, 바르게 판단할 수 있는 생각을 낼 수 있는 힘을 가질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. 그래서 명상을 저는 강조하고 싶습니다.